소년 삼국지 팔십오 화 공성계, 사마의를 속이다. 일. 와룡, 재기의 날개를 펴다. 마속의 죽음 이후 촉나라의 수도 성도에는 깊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제갈량은 며칠 밤낮으로 붓을 잡고 새로운 작전 계획을 세우는 데 몰두했습니다. 그의 집무실에는 꺼지지 않는 등불이 밤하늘을 밝혔고 그 불빛 아래에서 그의 눈은 비장하면서도 날카롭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북벌의 실패는 제갈량에게 쓰라린 교훈을 남겼지만 결코 좌절을 안겨주지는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의 결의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죠. 마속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유비 폐하의 꿈을 반드시 이루고 말 것이다. 제갈량은 군사회의를 소집하고 모든 장수와 병사들 앞에서 새로운 북벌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번에는 기만술과 심리전을 중심으로 한 정교한 전략이었습니다. 촉나라의 군사력이 위나라에 비해 열세임을 인정하고 정면 대결보다는 상대의 허점을 찌르는 방식으로 승부를 걸기로 한 것입니다. 촉의 군대가 다시 전열을 가다듬자 위나라의 황제 조예는 초조해졌습니다. 조예는 제갈량의 지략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이번에도 단순한 군사력만으로는 막기 어려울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그때 그의 눈에 들어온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사마의였습니다. 사마의는 오랜 시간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 있었지만 그의 뛰어난 지략은 위나라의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승상 사마의를 불러들이라. 제갈량의 상대는 오직 그뿐이다. 황제의 부름에 응한 사마의는 마침내 군대를 이끌고 제갈량과 대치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제갈량이 허투루 움직일 인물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하고 촉군을 철저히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제갈량의 도발, 사마의의 시험. 제갈량은 위나라의 명장 사마의가 전장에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사마의가 자신이 지금까지 상대했던 그 어떤 장수보다도 신중하고 냉철한 인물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마의를 이기기 위해서는 그의 심리를 흔들고 조바심을 유발해야 했습니다. 제갈량은 사마의에게 도전장을 보내는 대신 의외의 행동을 취했습니다. 그는 위나라 군대가 지켜보는 가운데 군사들에게 밭을 갈게 하고 백성들을 안심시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군사들은 북벌을 하러 온 것인지 농사를 지으러 온 것인지 헷갈릴 정도였죠. 승상, 저들을 보십시오. 북벌을 시작했다더니 전쟁은커녕 농사만 짓고 있지 않습니까? 위나라의 장수들이 제갈량을 비웃으며 조롱했지만 사마의는 달랐습니다. 그의 눈은 촉군이 아니라 제갈량의 움직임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쫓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갈량이 단순히 시간을 끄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떠보기 위한 고도의 심리전을 펼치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제갈량은 공격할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사마의는 촉군의 움직임이 너무나도 평화롭고 안정적이어서 오히려 의심이 커져만 갔습니다. 그때 제갈량이 사마의에게 조롱 섞인 선물을 보냈습니다. 바로 여인의 옷이었습니다. 아무리 사마의라도 여인처럼 숨어만 있을 수는 없을 것이다. 제갈량은 사마의를 겁쟁이로 몰아붙여 그의 자존심을 건드리고 성급하게 전투를 시작하게 만들려 했습니다. 하지만 사마의는 이 도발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여인의 옷을 입고 촉나라의 사신을 맞이하며 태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갈승상은 식사량이 어떠한가? 잠은 잘 주무시는가? 사마의는 제갈량의 건강 상태를 묻는 듯 하면서도 그의 체력과 상태를 꿰뚫어 보려 했습니다. 촉나라의 사신은 이 예상치 못한 질문에 당황했지만 이내 제갈량의 상태를 사실대로 전했습니다. 저의 승상은 밤낮 없이 군사 업무에 매진하느라 식사량이 적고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마의는 이 말을 듣고 무릎을 쳤습니다. 제갈량의 수명은 얼마 남지 않았군. 우리는 서두를 필요가 없다.
그는 제갈량의 도발에 넘어가는 대신 장기전을 택했습니다. 이로써 제갈량의 첫 번째 심리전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삼. 가정전투, 그 후의 위기. 제갈량은 사마의의 냉철함에 혀를 내둘렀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마의가 자신과의 정면 승부를 피하고 시간을 끌 것이라는 것을 간파하고 더 과감한 전략을 펼치기로 결심했습니다. 촉군이 주둔하고 있던 곳은 가정에서 멀지 않은 한중 지역이었습니다. 이곳은 촉나라로 들어가는 중요한 관문으로 만약 이곳을 빼앗기게 된다면 촉나라 전체가 위험에 빠질 수 있는 중요한 거점이었죠. 제갈량은 한중을 지키는 동시에 사마의의 주력 부대를 유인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는 일부러 군대의 규모를 줄이고 보급품도 충분치 않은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그리고 촉군의 진영을 서성이라는 작은 마을로 옮겼습니다. 서성은 병력도 얼마 없고 방어시설도 부실한 곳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사마의는 제갈량의 행동에 의심을 품었지만 이번 기회를 놓칠 수 없다는 생각에 서성으로의 진격을 명령했습니다. 제갈량이 서성으로 옮겼다니 분명 함정일 것이다. 하지만 저곳을 점령하면 한중으로 가는 길이 열린다. 조심스럽게 접근하며 제갈량의 의도를 파악하라. 사마의는 아들인 사마사와 사마소에게 선봉을 맡기고 자신은 뒤에서 만약을 대비했습니다. 위나라의 대군이 서성으로 향하는 동안 서성의 성문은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성벽 위에는 제갈량이 몇 명의 병사들과 함께 서 있었습니다. 제갈량은 거문고를 들고 앉아 태연하게 연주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옆에는 두 명의 작은 시동이 향로를 들고 있었고 성문 앞에는 노인들이 쓸쓸하게 쓸고 있었습니다. 위나라의 대군이 가까이 다가왔지만 제갈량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거문고 연주에만 몰두했습니다. 승상, 위나라의 대군이 오고 있습니다. 어서 성문을 닫고 방비를 해야 합니다. 촉나라의 장수들이 불안에 떨며 외쳤지만 제갈량은 그저 미소를 지을 뿐이었습니다.
염려하지 말라. 사마의는 저 성문을 공격하지 못할 것이다. 사. 공성계 사마의를 속이다. 사마의가 서성 앞에 도착했을 때 그는 눈앞의 광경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병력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고 성문은 활짝 열려 있으며 성벽 위에는 제갈량이 태연하게 거문고를 켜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갈량이 왜 저러고 있는 것이지? 분명 함정이다. 저 성 안에 병사들을 숨겨두고 우리를 유인하려는 것이다. 사마의는 제갈량의 행동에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가 만약 평범한 장수였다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성문을 향해 돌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상대가 제갈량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제갈량은 지금까지의 모든 전투에서 기상천외한 계략으로 위나라를 속여왔기 때문입니다. 혹시 저 성문을 열고 들어갔다가 사방에서 복병들이 쏟아져 나와 우리를 포위할 수도 있다. 사마의는 제갈량이 자신을 겁쟁이로 만들었던 지난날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제갈량의 속임수에 다시는 넘어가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병력을 모두 후퇴시켜라. 저곳에는 분명 무서운 계략이 숨겨져 있다. 사마의의 명령에 위나라의 대군은 서성 앞에서 발길을 돌렸습니다. 성벽 위에서 거문고를 연주하던 제갈량은 사마의의 군대가 후퇴하는 것을 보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휴, 드디어 성공했군. 사실 서성 안에는 정말로 군사들이 없었습니다. 제갈량은 모든 병력을 다른 곳으로 옮긴 후 자신과 소수의 병사들만 남겨둔 채 사마의의 공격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만약 사마의가 조금이라도 의심하지 않고 돌격했더라면 제갈량은 목숨을 잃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갈량은 사마의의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성격을 역이용하여 아무것도 없는 성을 마치 거대한 함정처럼 보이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갈량의 유명한 공성계였습니다. 사마의는 한참을 후퇴한 뒤에야 자신이 제갈량의 속임수에 넘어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분노에 몸을 떨었지만 이미 때는 늦어 있었습니다. 제갈량은 공성계로 사마의의 주력 부대를 유인하는 데 성공했고 그 사이에 촉나라의 다른 부대들은 위나라의 다른 거점을 공격하여 승리를 거두고 있었습니다. 오. 다음 이야기 예고. 사마의는 제갈량의 기상천외한 계략에 속아 넘어갔지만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갈량의 다음 움직임을 예측하고 더 강력한 방어선을 구축하며 반격을 준비합니다. 제갈량 역시 사마의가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고 더욱 치밀한 전략으로 위나라의 심장부를 노립니다. 공성계로 한 차례 승리를 거둔 제갈량. 하지만 위나라의 막강한 군사력과 명장 사마의의 끈질긴 추격은 계속될 것입니다. 과연 제갈량은 사마의를 완전히 따돌리고 유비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소년 삼국지 팔십육 화 북벌의 희망 위연의 귀책편에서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소년 삼국지 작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소년 삼국지 팔십오 화 공성계 사마의를 속이다. 일. 와룡, 재기의 날개를 펴다. 마속의 죽음 이후 촉나라의 수도 성도에는 깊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제갈량은 며칠 밤낮으로 붓을 잡고 새로운 작전 계획을 세우는 데 몰두했습니다. 그의 집무실에는 꺼지지 않는 등불이 밤하늘을 밝혔고 그 불빛 아래에서 그의 눈은 비장하면서도 날카롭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북벌의 실패는 제갈량에게 쓰라린 교훈을 남겼지만 결코 좌절을 안겨주지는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의 결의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죠. 마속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유비 폐하의 꿈을 반드시 이루고 말 것이다. 제갈량은 군사회의를 소집하고 모든 장수와 병사들 앞에서 새로운 북벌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번에는 기만술과 심리전을 중심으로 한 정교한 전략이었습니다. 촉나라의 군사력이 위나라에 비해 열세임을 인정하고 정면 대결보다는 상대의 허점을 찌르는 방식으로 승부를 걸기로 한 것입니다. 촉의 군대가 다시 전열을 가다듬자 위나라의 황제 조예는 초조해졌습니다. 조예는 제갈량의 지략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이번에도 단순한 군사력만으로는 막기 어려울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그때 그의 눈에 들어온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사마의였습니다. 사마의는 오랜 시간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 있었지만 그의 뛰어난 지략은 위나라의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승상 사마의를 불러들이라. 제갈량의 상대는 오직 그뿐이다. 황제의 부름에 응한 사마의는 마침내 군대를 이끌고 제갈량과 대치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제갈량이 허투루 움직일 인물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하고 촉군을 철저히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제갈량의 도발, 사마의의 시험. 제갈량은 위나라의 명장 사마의가 전장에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사마의가 자신이 지금까지 상대했던 그 어떤 장수보다도 신중하고 냉철한 인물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마의를 이기기 위해서는 그의 심리를 흔들고 조바심을 유발해야 했습니다. 제갈량은 사마의에게 도전장을 보내는 대신 의외의 행동을 취했습니다. 그는 위나라 군대가 지켜보는 가운데 군사들에게 밭을 갈게 하고 백성들을 안심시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군사들은 북벌을 하러 온 것인지 농사를 지으러 온 것인지 헷갈릴 정도였죠. 승상, 저들을 보십시오. 북벌을 시작했다더니 전쟁은커녕 농사만 짓고 있지 않습니까? 위나라의 장수들이 제갈량을 비웃으며 조롱했지만 사마의는 달랐습니다. 그의 눈은 촉군이 아니라 제갈량의 움직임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쫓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갈량이 단순히 시간을 끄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떠보기 위한 고도의 심리전을 펼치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제갈량은 공격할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사마의는 촉군의 움직임이 너무나도 평화롭고 안정적이어서 오히려 의심이 커져만 갔습니다. 그때 제갈량이 사마의에게 조롱 섞인 선물을 보냈습니다. 바로 여인의 옷이었습니다. 아무리 사마의라도 여인처럼 숨어만 있을 수는 없을 것이다. 제갈량은 사마의를 겁쟁이로 몰아붙여 그의 자존심을 건드리고 성급하게 전투를 시작하게 만들려 했습니다. 하지만 사마의는 이 도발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여인의 옷을 입고 촉나라의 사신을 맞이하며 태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갈승상은 식사량이 어떠한가? 잠은 잘 주무시는가? 사마의는 제갈량의 건강 상태를 묻는 듯 하면서도 그의 체력과 상태를 꿰뚫어 보려 했습니다. 촉나라의 사신은 이 예상치 못한 질문에 당황했지만 이내 제갈량의 상태를 사실대로 전했습니다. 저의 승상은 밤낮 없이 군사 업무에 매진하느라 식사량이 적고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마의는 이 말을 듣고 무릎을 쳤습니다. 제갈량의 수명은 얼마 남지 않았군. 우리는 서두를 필요가 없다. 그는 제갈량의 도발에 넘어가는 대신 장기전을 택했습니다. 이로써 제갈량의 첫 번째 심리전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삼. 가정전투, 그 후의 위기. 제갈량은 사마의의 냉철함에 혀를 내둘렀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마의가 자신과의 정면 승부를 피하고 시간을 끌 것이라는 것을 간파하고 더 과감한 전략을 펼치기로 결심했습니다. 촉군이 주둔하고 있던 곳은 가정에서 멀지 않은 한중 지역이었습니다. 이곳은 촉나라로 들어가는 중요한 관문으로 만약 이곳을 빼앗기게 된다면 촉나라 전체가 위험에 빠질 수 있는 중요한 거점이었죠. 제갈량은 한중을 지키는 동시에 사마의의 주력 부대를 유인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는 일부러 군대의 규모를 줄이고 보급품도 충분치 않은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그리고 촉군의 진영을 서성이라는 작은 마을로 옮겼습니다. 서성은 병력도 얼마 없고 방어시설도 부실한 곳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사마의는 제갈량의 행동에 의심을 품었지만 이번 기회를 놓칠 수 없다는 생각에 서성으로의 진격을 명령했습니다. 제갈량이 서성으로 옮겼다니 분명 함정일 것이다. 하지만 저곳을 점령하면 한중으로 가는 길이 열린다. 조심스럽게 접근하며 제갈량의 의도를 파악하라. 사마의는 아들인 사마사와 사마소에게 선봉을 맡기고 자신은 뒤에서 만약을 대비했습니다. 위나라의 대군이 서성으로 향하는 동안 서성의 성문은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성벽 위에는 제갈량이 몇 명의 병사들과 함께 서 있었습니다. 제갈량은 거문고를 들고 앉아 태연하게 연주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옆에는 두 명의 작은 시동이 향로를 들고 있었고 성문 앞에는 노인들이 쓸쓸하게 쓸고 있었습니다. 위나라의 대군이 가까이 다가왔지만 제갈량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거문고 연주에만 몰두했습니다. 승상, 위나라의 대군이 오고 있습니다. 어서 성문을 닫고 방비를 해야 합니다. 촉나라의 장수들이 불안에 떨며 외쳤지만 제갈량은 그저 미소를 지을 뿐이었습니다. 염려하지 말라. 사마의는 저 성문을 공격하지 못할 것이다. 사. 공성계 사마의를 속이다. 사마의가 서성 앞에 도착했을 때 그는 눈앞의 광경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병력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고 성문은 활짝 열려 있으며 성벽 위에는 제갈량이 태연하게 거문고를 켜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갈량이 왜 저러고 있는 것이지? 분명 함정이다. 저 성 안에 병사들을 숨겨두고 우리를 유인하려는 것이다. 사마의는 제갈량의 행동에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가 만약 평범한 장수였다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성문을 향해 돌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상대가 제갈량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제갈량은 지금까지의 모든 전투에서 기상천외한 계략으로 위나라를 속여왔기 때문입니다.
혹시 저 성문을 열고 들어갔다가 사방에서 복병들이 쏟아져 나와 우리를 포위할 수도 있다. 사마의는 제갈량이 자신을 겁쟁이로 만들었던 지난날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제갈량의 속임수에 다시는 넘어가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병력을 모두 후퇴시켜라. 저곳에는 분명 무서운 계략이 숨겨져 있다. 사마의의 명령에 위나라의 대군은 서성 앞에서 발길을 돌렸습니다. 성벽 위에서 거문고를 연주하던 제갈량은 사마의의 군대가 후퇴하는 것을 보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휴, 드디어 성공했군. 사실 서성 안에는 정말로 군사들이 없었습니다. 제갈량은 모든 병력을 다른 곳으로 옮긴 후 자신과 소수의 병사들만 남겨둔 채 사마의의 공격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만약 사마의가 조금이라도 의심하지 않고 돌격했더라면 제갈량은 목숨을 잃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갈량은 사마의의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성격을 역이용하여 아무것도 없는 성을 마치 거대한 함정처럼 보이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갈량의 유명한 공성계였습니다. 사마의는 한참을 후퇴한 뒤에야 자신이 제갈량의 속임수에 넘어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분노에 몸을 떨었지만 이미 때는 늦어 있었습니다. 제갈량은 공성계로 사마의의 주력 부대를 유인하는 데 성공했고 그 사이에 촉나라의 다른 부대들은 위나라의 다른 거점을 공격하여 승리를 거두고 있었습니다. 오. 다음 이야기 예고. 사마의는 제갈량의 기상천외한 계략에 속아 넘어갔지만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갈량의 다음 움직임을 예측하고 더 강력한 방어선을 구축하며 반격을 준비합니다. 제갈량 역시 사마의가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고 더욱 치밀한 전략으로 위나라의 심장부를 노립니다. 공성계로 한 차례 승리를 거둔 제갈량. 하지만 위나라의 막강한 군사력과 명장 사마의의 끈질긴 추격은 계속될 것입니다.
과연 제갈량은 사마의를 완전히 따돌리고 유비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소년 삼국지 팔십육 화 북벌의 희망, 위연의 귀책편에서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소년 삼국지 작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